우리는 살아가면서 나이가 많건 적건 간에 이와 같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나는 왜 여기 있는 걸까? 무엇을 해야 하지? 이와 관련해서 보통은 나는 무엇인가로 시작을 하는데 오늘은 이 질문의 순서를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무엇이 나인가? 무엇이 나여야 하는가? 누가 나인가? 이런 질문들은 출발과 목적지가 되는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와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 질문을 멈추는 순간 청년은 늙고 노인은 차분해집니다. 청춘 가운데 그 아름다운 역동성은 그냥 흘러가 버리죠. 방전이 됩니다. 질문만 있고 진리를 잊어버리고 실천이 멈춘 시대는 사람들을, 노인들을, 청년들을 분열과 좌절로 몰고 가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니엘서를 바탕으로 이 세 가지 질문을 함께 꺼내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정체성과 방향성을, 그 방향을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무엇이 나인가? 하나님의 생기를 받아 생명이 된 살려짐을 받은 존재다. 무엇이 나여야 하는가? 살리심을 받았기에 위의 것을 찾고 살리는 존재로 승화되는 존재다. 그래서 누가 나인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품에 안겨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회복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하나님의 자녀로 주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편한데, 그런데 문제는 이때 생각이 다른 악한 무리들이 방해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중상, 모략의 공작, 심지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테러 시도까지 서슴지 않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의 다니엘은 낯선 곳으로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뜻을 정한 가운데, 즉 마인드 세팅을 하면서 이 고난을 뚫고 지나가는 빛의 사람, 빛의 사자로 변화한 인생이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청년 때 잡혀가서 이방 땅에서 노년까지 살았던 그 다니엘, 주님과 동행하게 되면 어려움도 쉽게 이겨낼 수 있겠지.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인생이 만만치 않았어요. 주님과 동행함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았음도 이 다니엘을 통해서 떠올리면서 인내하고 꿋꿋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청년주일이죠. 성년의 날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MZ세대 청년들과 관련한 이야기 형식으로 오늘의 말씀을 풀어가 보고자 합니다. 근데 이 얘기에 앞서서 요즘 영화 기생충 이후로 대한민국의 한 애니메이션이 북미에서 선풍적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들으셨을 겁니다. King of Kings라고 하는 예수님 이야기죠. 그 소식을 듣고는 중고등학교 때 만화 영화가 떠올랐어요. 로보트 태권보이. 뭐가 생각나십니까? 그 이후로 마루치 아라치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가 생각이 났지요. 그래서 오늘 설교 가운데에서 이 얘기를 어떻게 풀어갈까 하다가 가상의 이 얘기를 하나 만들어 보고 그 안에 나와 있는 주인공 청년 이름을 아루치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마루치 아라치를 띄운 청년 아루치.
마루는 정상, 으뜸이라고 얘기하죠. 아라는 하늘, 바다 혹은 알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치는 우리가 배웠듯이 무엇 무엇의 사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물론 아라치라고 하는 이 말은 아름다운 소녀라고도 알려져 있죠. 그렇게 전해지고 있죠. 이걸 생각해서 이걸 기반으로 아루라고 하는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Arise, 일어나다, awake, 깨어나다, 오로라, 광채. 이런 내용이 깃든 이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루. 그래서 아루치, 일어나 빛을 발해서 하늘 정상으로 향하는 깨달은 사람의 의미죠. 아름답게 하늘의 뜻을, 주의 뜻을 이뤄가는 그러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아루치. 아셨죠? 아루치. 지난 3월 12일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가 하나 있어요. 2025년 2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2025년 2월 달에 15살에서 29살 쉬었음 인구는 50만 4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이 같은 관련 통계가 작성된 2003년 이후 처음으로 50만 명을 돌파했다고 전해지죠. 쉬었음 인구라고 하는 말은 일을 하거나 구직 활동을 하지 않은 채 그냥 쉬고 있는 상태를 뜻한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쉬고 있는지 그 이유가 약 30%는 원하는 일자리를 찾을 때까지 그냥 쉰다는 것이었어요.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본인 그 당사자는 말할 것도 없고 이를 바라보고 있는 부모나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어떨까요? 답답한 형국일 것입니다. 이런 내용은 지난 12.3 비상계엄 내란 사태 이후에도 드러나고 있는 대한민국의 속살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고용노동부에서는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을 공모하기도 하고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15살에서 29살 혹은 19살에서 39살 또는 18살에서 34살 그 나이대는 달라도 월 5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를 일부 선정된 청년들에게 해당 기간 동안에 지원하는 일들을 하고 있다고도 알려져 있어요. 읽어보니까 그 배경이 크게 세 가지더군요. 청년들 역량 강화한다. 구직 의욕을 높여 취직을 촉진한다. 세 번째, 더욱이 무력감과 자괴감에 빠진 청년들 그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 돕는 취지라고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현실을 배경으로 이야기를 만들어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제목은 또 다른 반딧불 청년 아루치. 도시 숲속 옥탑방에 아루치라고 하는 청년이 살고 있었어요. 집에서 눈치가 보여 독립은 했다고는 했는데 이게 만만치 않은 것이었죠.
청년 아루치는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나는 누구지? 어디서 왔고 왜 살아야 하지? 내가 뭘 해야 의미 있는 삶일까? 이런 것보다는 발등의 불, 생존이 그에게는 어려운 것이었어요. 무엇을 해서 월세를 계속 내야 하나? 왜보다는 어떻게든 생계 그러한 구조였죠. 물론 사람들은 아루치에게 자신들의 젊을 적 생각을 기준으로 이런저런 상자를 주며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상자는 성공이야. 열심히 쌓아봐. 이 상자는 인정이지. 좋아요가 많을수록 좋지 않을까? 이 상자는 자기답게 사는 거야. 그러니 너가 정해. 청년 아루치는 상자 하나하나에 나름의 스펙을 쌓아 넣었지만 어느 순간 알 수 없는 허전함이 밀려왔습니다. 신문기사를 보고 뉴스를 봐도 이런저런 스펙 갖고는 정규직이 된다고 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였기 때문이니까요. 더욱이 경력직 사원을 모집하는 그 기업의 고용 형태도 바뀐 뒤부터는 취업문은 극 좁은 문이 된 지 꽤나 오래되었습니다. 부모 찬스도 마찬가지였죠. 부모 찬스도 마땅치 않았어요. 아루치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것이 진짜일까? 그러던 어느 날 아루치는 반짝이는 실 하나가 옥탑방 앞에 벗겨진 타일 위에 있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마치 목덜기에 붙어있던 상표줄을 연상시켰지요. 그런데 알고 보니 언제 받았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던 그 방치된 전도지였음을 알게 됐지요. 그 실 끝에 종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너는 내 형상대로 지어진 자다. 너는 생기를 받아 생명이 된 자다. 그 순간 아루치의 가슴 깊은 곳에서 이상하게도 예전과는 다르게, 예전엔 코웃음 치고 무시했었는데 그때는 다르게 어떤 울림이 일어난 겁니다. 아, 나는 만들어졌구나. 그리고 누군가 나를 생각하고 있구나. 그래서 아루치는 그 실을 따라 걸었어요. 버리려 할 때마다 그 반짝이는 실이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바닥에 떨어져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묘하게도 그 실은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었어요. 어떤 실은 빛바랜 상처투성이었고 어떤 실은 너무 바빠서 얽히기만 했지만 실들이 모여 하나의 커다란 천막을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그 가운데 누군가 말했지요. 마치 중식이 밴드의 나는 반딧불이라고 하는 가사를 떠올리게 했지요. 나는 빛나는 별인 줄 알았는데 벌레였다. 반딧불이 벌레였다. 그럼에도 나는 눈부실 것이다. 성경 구절이 눈에 들어왔어요. 욥기가 쓰여진 실타래 전도지였습니다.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근데 그 옆에 있는 구절도 힐끗 보게 된 거죠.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루치는 새삼 생각하게 된 것이었어요. 자신이 혼자 살아가도록 지어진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실도 다른 이들과 연결될 때 비로소 의미가 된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는 실을 더욱 정성껏 따라가며 연결해 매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바라보며 귀를 기울이기 시작을 했지요. 그렇게 실을 따라가던 중 어느 날 마을이 큰 혼란에 빠진 것을 보게 된 거예요. 듣게 된 거예요. 비상계엄이 일어났다고 하는 소식을 접했죠. 처음에는 무슨 드라마 얘기냐고 웃어 넘겼는데 진짜인 거였어요. 평상시 정치는 남 얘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었어요. 얼마 전 본 서울의 봄 영화가 더군다나 떠올랐기 때문이니까요. 거짓이 진실처럼 포장되고 약한 자가 무시당하고 침묵이 편한 선택이 되어버렸던 그런 상황들. 사람들은 외치기 시작을 했죠. 길에서 광장에서 소리 높여 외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가만히 있어야 할까요? 가깝게는 해방 80년, 멀게는 조선왕조 500년이 넘는 세월 지나오면서 우리가 이번 한 번만큼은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정리하고 청산하는 일을 한 번쯤은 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그때 어떤 이가 다른 실타래에 적힌 미가서 6장 8절을 읽었지요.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그것이 주님이 원하는 선한 것이다. 청년 아루치는 그 와중에 고심을 하게 된 것이었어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할아버지는 옛날 10월 유신의 피해로 도망다녔고 아버지도 할아버지의 부도 피해로 인해 뿔뿔이 흩어졌다. 고생을 했다고 하는 얘기를 생각하게 된 거죠. 그런 빚더미 인생 가운데 그 대신에 지금부터라도 빛을 따라가는 사람이 돼야 하는 것은 아닐까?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지? 내가 생각을 바꾸면 뭔가 변화는 일어날까? 소금이자 빛인 삶을 살아봐야 되는 것 아닌가? 그와 같이 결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루치는 여전히 완벽하지 않았지요. 가끔은 넘어졌고 때로는 외로웠고 가끔은 무서워했어요. 하지만 그는 알게 됐지요. 누가 자신을 만들었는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그리고 누구와 함께 걸어가야 하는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날 매일 아침 이렇게 중얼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나는 생기를 받은 생명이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지금부터 이 세상을 밝히는 자다. 그러면서 그의 발걸음은 5층 옥탑방에서 세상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 내려오게 됐지요. 또 다른 실들과 더불어서 빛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이 얘기는 청년들에게, 청년이 될 이들에게, 청년이었던 이들에게, 각각의 청춘들에게 세 가지로 초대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나답게 살아가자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으신 나를 회복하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내 안의 형상을 발견하자. 내가 생명이 됐음을 기억하자. 두 번째는 함께 살아가자고 하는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넘고 그 너머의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 내가 연결될 때 진짜 내가 보인다라고 하는 말이죠. 수동적으로 사라지게 된 자에게서 능동적으로 누군가를 살려주는 영에 의해 우리가 살아가 보자라고 하는 그런 결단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 살아가자고 하는 권면이죠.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자로 우뚝 서야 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생각만큼 행동할 시간입니다. 그런데 세상 가운데에는 이런 긍정적인 부분에 반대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다른 이유로 그들은 다른 것들로 다리를 걸거나 시비를 거는 그러한 형국에 그들이 나타나게 되죠. 아루치라고 하는 이름이 발음상 때로는 하루치 또는 심지어 하루살이처럼 들린다면서 일부 사람들 사이에서는 시니컬하게 냉소적인 반응, 심하면 조롱, 비꼼, 자기의 방어적 풍자로 전환될 수 있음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청년 아루치 혹은 청춘 아루치, 젊음의 아루치라고 힘있게 부르면서 행진하는데 이처럼 다른 반응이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미리 알고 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럴 수 있지요. 일부의 사람들 혹은 청년들이 아, 내 인생은 겨우 하루하루 버티는 하루치라고 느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 깨어남, 소명 같은 말이 오히려 부담스러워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루 살기도 벅찬데 무슨 아루치야. 난 하루치도 벅차. 이 시대에 깨어나봤자 무엇한담? 그냥 자는 게 낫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청년 세대들에게 그러한 자괴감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면서 하루치가 아니라 아루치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루치 인생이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습니다. 그 치하에서 살아가는 것, 하늘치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아닐까요? 라고 오히려 얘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끌려다니는 인생 하루치로 살 것인지, 깨어난 자, 빛을 따르는 자, 좀 다르게 살아볼 용기를 내서 아루치로 살아갈 것인지, 하루치처럼 버텨야 했던 오늘이라면 내일은 아루치처럼 살아보자라고 방향 전환의 삶을 살도록 우리 인식을 바꿔보자고 그렇게 권고하고 권면하고 앞서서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조롱은 기회일 수 있어요. 세상이 웃는다고 그 의미가 작아지는 않습니다. 진리는 조롱을 넘은 곳에 있기 때문이니까요. 여러분, 아루치는 결국 누구에게 속하면서 어디를 향해 가느냐의 문제 아닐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갖고 성경 본문으로 조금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낯선 땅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중요한 세 가지 질문을 갖고 갔습니다. 무엇이 나인가? 무엇이 나여야 하는가? 그래서 누가 나인가? 아루치와 다니엘을 비교해 보면서 잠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무엇이 나인가? 존재의 기원과 본질의 문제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청년 아루치에게 말하지요. 너는 그래봤자 스펙이야. 너는 계급이야. 너는 점수거든. 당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환관장 아스프나스에게 명령해 청년들을 끌고 갈 때 그 가운데 누가 있었나요? 다니엘이 있었어요. 그의 이름의 뜻은 나의 판사는 하나님, 요즘으로 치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그 뜻을 갖고 있었던 다니엘이었죠. 환관장을 통해서 전해진 그 당시 제국의 왕은 이랬어요. 너희들의 지혜와 지식, 우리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로 너희들은 놀랄 것이다. 너희는 새롭게 다듬어질 것이다. 기대해도 좋다. 존재의 기원과 본질이 세상적인 것, 바벨론에 있음을 알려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아루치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다르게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또한 창세기 2장 7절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바로 우리가 살려짐 받은 그러한 존재죠. 사라지가 된 존재, 은총을 입은 존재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또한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알게 해주지요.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도전해주는 말입니다. 요즘 시대에 경외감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나요? 두렵고 떨림 가운데 있나요? 경외감이 사라지는 그러한 시대가 아닐까 생각이 들지요. 인간과 AI가 결합해 세상을 통치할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우울한 미래상도 엿볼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나인가 묻는다면 하나님의 창조물이며 존재 자체가 존귀한 생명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함부로 인간 왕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그러한 존재가 아님을 명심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축복을 드립니다. 무엇이 나여야 하는가? 존재의 방향과 목적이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지, 이 말은 맞지만 충분하지는 않아요. 그 일을 통해서 누구를 섬기고 누구를 지키고 무엇을 지키고 어떤 열매를 맺을지가 우리가 고민해야 될 내용은 아닐까요? 미가서 6장 8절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너희에게 보이셨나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너희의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아니겠느냐.
다니엘은 1장 8절에 뜻을 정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마인드 세팅, 생각과 감정과 의지, 그 행동의 기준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지요. 왜 존재하는지 그것에 대해 결정했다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의 청사진, 우리들 품에 넣고 다니는 주민등록과 같은 인생등록증, 사명 선언문과 같은 것은 아닐까요? 바로 거룩하게 살겠다고 하는 다짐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다니엘은 오늘 성경에서 말하지요. 더럽히지 않겠다. 깨끗하게 하겠다. 영혼을 정화하겠다. 하나님과 동행하겠다. 새로운 계명을 지켜나가는 것이 바로 이 말에 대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적용점일 겁니다. 여러분, 청년 여러분, 청년이 될 여러분, 청년이었던 여러분, 마음의 청춘 여러분, 우리는 그의 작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존재죠. 아름답게 주의 뜻을 이루는 아루치 청춘 여러분, 여러분들은 목적 없는 자유가 아닙니다. 하늘의 목적을 가진 존재임을 기억하길 축복합니다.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거룩한 사명이 있는 분들이죠. 무엇이 나여야 하냐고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그러한 존재죠. 정의, 사랑, 겸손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인 줄 지금 믿으셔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누가 나인가를 알아볼 때가 되었지요. 바로 정체성과 관계의 회복의 시간입니다. 세상은 말하죠. 내가 나를 규정한다. 자기 정체성 철학을 갖고 있어요, 이 세상은. 그러나 성경은 또한 말합니다. 이 질문을 하게 한 그 근원이 누구인지 얘기하고 있죠. 이사야서 43장 1절의 말씀처럼 야곱아 사람들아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얘기하고 있죠. 다니엘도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누가 나인가? 즉 나는 누구인가? 나 다니엘은 누구인가? 나의 판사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나를 판단하신다. 다니엘은 다니엘서 1장 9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얻은 존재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름답게 주의 뜻을 이뤄가는 늘 청춘인 아루치 여러분, 지금까지 어찌 살았던지 간에 주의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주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돌아오시면 됩니다.
청년 여러분, 청춘 여러분, 이 세상에 여러분들 이름 없는 소비자로 불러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자녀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것이 진짜 여러분의 이름입니다. 누가 나인가요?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아 새 이름을 얻은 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난 존재입니다. 우리는 또 늘 말하지요. 청년은 나라의 미래라고. 그러나 아닙니다. 청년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이죠. 지금의 선택, 지금의 믿음, 지금의 순종이 내일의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안에 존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갈 존재입니다. 오늘 뜻을 정해 다시금 태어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땅에서 태어났지만 하늘에서 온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주님 그 품 안으로 돌아갈 존재이지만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주님의 그 관계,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서로 나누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악한 무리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 새로운 계명을 지켜나갈 때 딴지를 걸고 다리를 걸고 중상모략할 때에도 담담하고 담대하게 주님의 그 표대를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